반갑습니다. 이야, 이야, 가게 정말 높고 크다. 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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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사장님, 자, 여기는 어떤 가게인지 소개 좀 해주세요.
<clears throat> 저희가 가게는 동태탕입니다. 그래서 동태에 대한 모든 거는 저희가 다 음식을 만들어 나가고 있습니다.
이야, 그러면 뭐 동태에 대한 모든 요리는 바로 여기서 시작된다. 여신 지 얼마 안 됐나 봐요.
작년 11월 16일 날 오픈했습니다.
작년 11월 16일이면 이제 반년이 조금 넘었네요.
네.
오, 요즘 근데 명동이 구도심이 돼서 많이 죽었다고 하잖아요.
네.
근데 이렇게 명동에 또 크게 가게를 차리신 이유가 있나요?
어차피 저희 <clears throat> 이 명동거리를 좀 살리기 위해서 그렇고, 또 음식 맛을 하면은 모든 사람들이 다른 동네에서도 많이 오기를 좀 바라고 그래서.
앞으로 하긴 명동이 또 살아날 거고 또 무엇보다 음식이 또 자신이 있으니까.
네.
사장님 좀 어때요? 방송이라 긴장하시는데 목이 좀 메이시나요?
아, 아닙니다. 괜찮습니다.
아, 괜찮습니다. 사장님, 그럼 저 항상 방송할 때는 큰 목소리로 자신감 있게 해야 됩니다.
예. 예.
아셨죠?
예.
아, 좋습니다. 여기 동전이 엄청 많고 이거 어디서 마동석 PD랑 닮은 저희 저 뒤에 PD 보이시죠?
예.
아, 굉장히 닮았습니다.
아, 그러세요?
아주 이 무게도 무거운 것이 무게도 닮은 것 같은데 여기 뭐 동전이 꽤 많네요.
예.
이 왜 저금통이 저기 저렇게 쏙 있는 거죠?
<clears throat> 일단은 남은 동전은 저희가 이걸 모아서 나중에 저희가 불우 이후 그럴 때 연말에 그거를 하려고 계획하고 있습니다.
네. 아, 야, 저도 제가 갖고 있는 모든 동전을 여기에 넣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고맙습니다.
자, 사장님 동전이 없네요.
아, 그렇습니까?
네, 제가 동전을 넣고 싶었는데 동전이 없어요. 저 이렇게 뭐 스태프들 동전이 없나요? 아, 여러분 이렇게 스태프들이 가난합니다. 땡전 한 푼 없어요. 아, 감사합니다. 자, 제가 사장님께서 무려 150원을 주셨습니다. 가게가 사장님 굉장히 오 넓네요.
네. 네, 넓습니다.
천장도 좀 높고 좀 일부러 이렇게 크게 크게 하신 거예요?
네. 네, 그렇습니다.
와, 뭐 여기 뭐 홀만 지금 그럼 몇 석 정도 되나요?
28좌석입니다.
28.
예. 그럼 120명 정도 되는.
홀만 120명 정도.
한 방안까지.
방안까지. 아, 여기 방까지 이렇게 돼 있나요?
예.
와, 방이 여기도 회식하기 딱 좋겠네요.
네, 40명 들어갈 수 있는 자리입니다.
40명 정도, 진짜 한 회사 정도.
네.
여기서 딱 회식하기 좋고. 야, 지금 그리고 뭐 요리가 좀 되고 있나 봐요.
예, 그렇습니다.
주방에서 매콤한 냄새가 나거든요. 아, 야, 주방장님 포스가 넘칩니다. 야, 이럴 수가. 파란 머리띠, 이 20대 여자들만 한다는. 주방장님, 여기서 어떤 역할을 하고 계신가요?
뭐 다 뭐 음식하고 그러는 거지 뭐.
아, 음식도 하고. 혹시 사장님이 지금 저를 따라오셨거든요. 혹시 부인 되시나요?
아닌데요?
아, 부인 아닌가요?
아닌데요?
아, 부인 아닌가요? <laughs> 죄송합니다. 오, 잠깐 들어갔다 온 사이 손님들이 다 계시네요.
예.
그리고 저기 뒤에 보니까 낯익은 얼굴 1편에서 만났던 회장님께서 식사를 하고 계십니다. 인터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 갔다 올게요. 회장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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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회장님 이럴 수가! 여기서 또 만나다니, 회장님!
네, 반갑습니다.
와, 여기서 이렇게 또 식사를 하고 계시네요. 회장님, 뭐 여기 오픈한 지 얼마 안 됐다고 하는데 맛있나 봐요, 여기?
맛 최고입니다.
맛 최고예요? 야, 지금 드시고 계신 게 석어탕인가요?
석거 동태찌개.
석어 동태찌개. 야, 이거 냄새가 죽이네요.
한번 조금 맛보시지?
아, 그럴까요? 야, 역시 회장님께서 방송을 해보셔가지고 살아있습니다.
네, 이거 싱싱한 동태에다가
싱싱한 동태 국물, 몰줌 역시.
이거 국물 소주 한잔 해야 되는데 이거.
아, 이따가 여기 딱 끝나면 한 잔.
예.
알겠습니다.
아, 맛만 보세요.
자, 그러면 일단은 국물을 제가 맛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맑은 육수로 끓인. 오, 향이 굉장히 좋네요.
어제 술 먹었으면 싹 내려갈 텐데.
아, 지금 내려가고 있습니다. 제가 맛을 봤는데 왔다거든요.
예.
우리 많은 천안 시민들도 보고 오시라고 가게 자랑 홍보 좀 한번 해주세요.
저희 명동거리 일단 오셔서 아까 말씀대로 가슴이 확 뭉쳐있는 거를 좀 뻥 뚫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야! 사장님의 동태탕 대박! 아, 콩나물 묻히고 싶었는데 누가 팍팍 묻혔냐? 콩나물 내가 묻히고 싶었는데.